정승환 씨도 커버곡 진짜 많이 올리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곡 선정은 어떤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쵸. 예. 일단은 좋아하는 곡들을 좀 들어보고 좋아하는 곡들 가운데 이제 정말 좋아만 할 수 있는 곡과 내가 불러도
예. 아.
아하.
괜찮은 곡을 좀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정해요. 근데 그 기준은 그냥 불러봤을 때 스스로의 판단인 거죠.
예.
첫 번째는 이제 나랑 이게 잘 붙는 것 같다.
아.
좀 그러면 이제 곡을 고르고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예.
이게 그 분별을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선곡이 사실은 반 이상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예.
아 근데 본인이 불렀는데 '아 이 곡은 진짜 나랑 안 맞다.' 하는 곡 기억에 남는 곡 있어요? '안 맞았다.'
불렀던 곡 중에요?
예 아니 불러봤는데 안 맞아서 그냥 패스한 곡 중에.
너무 많죠. 그런 곡들은 진짜 너무 많고 진짜 어려웠던 게 제가 얼마 전까지 이제 비긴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예.
음.
했었는데 제가 이소라 선배님의 정말 광팬이에요.
예. 예.
음.
제가 진짜 가장 좋아하는 발라드, 우리나라의 발라드 가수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너무 그분의 음악은 이제 꿰고 있죠.
예. 예.
그래서 또 마침 같은 멤버로 함께할 기회가 됐으니까
네.
어.
소라 누나의 곡을 연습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안 붙어요?
이거는
음.
음.
이소라라는 그 장벽이 너무 높아서 아 이거는 범접할
아.
어.
수가 없다. 근데 한 곡을 부르긴 불렀는데 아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 아 그걸 좌절을
음음.
예.
했었어요.
좌절보다도 정말 혼자서 좋아만 해야겠구나. <laughs>
아.
아.
나는 나의 길을 가야겠구나.
아, 또
아.
예, 그런 생각을 했죠.
근데
음.
아유
좋아하는 선배님이랑 또 이렇게 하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렇죠.
영광 진짜
진짜.
그러니까.
꿈 같았어요.
예.
지금은 돌이켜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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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